자, 오늘 I-DLE 선공개곡이 0시에 발매를 했어요. 노래 제목이 Wife고 컨셉 트레일러 보니까 이번 컴백 좀 심상치 않을 것 같아. 다음 주 월요일날 이제 발매인데 뮤직비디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래 길이가 매우 짧아요. 2분 16초고 이 썸네일이 엄청 강렬해. 그죠? 흰색 배경에 흰색 옷에 완전 민트머리. 자, 큐! 오호. 오호. 꺼야겠다.
Hello. I cook cream soup, taste is coco loco.
와.
Want me your white, but she is. I clean your room, it's so twinkle twinkle. Want me your white, but she is.
팝송 같아. 되게 팝스러운 느낌이 좀 있어요? 완전 와, 도플갱어 느낌이야.
한 입 크게 맛봐. 배가 부르다고 뱉으면 나빠. 좀 더 줄 테니 그만 침 좀 닦아.
비슷한 메이크업에 완전 똑같은 옷에 똑같은 헤어스타일이죠.
이제 다 큰 거 아니 너네 아빠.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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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좀 구웠어. 그게 다가 아니야 위에 체리도 다 먹었어. 조심스레 키스하고 과감하게 먹어줘.
와, 반전됐어.
어떤지 맛 표현도 들려 보여줘. I cook cream soup, taste is coco loco. Want me your white, but she is.
<laughs> 와, 진짜 독특하다.
I clean your room, it's so twinkle twinkle.
아니, 뮤직비디오 와.
Want me your white, but she is.
<laughs>
It's a do do do.
와, 트렌디 그 자체.
나의 tongue 상처 너는 blue blue blue. 아, 구석구석 깨끗이 닦아놔. 섬세한 입술에 손길을 안 닿아. 머리부터 발끝까지 그냥 찹찹찹 배웠으면 이제 너도 한번 올라타봐. 만약 잘한다면 멋진 노래도 부르고 물 만난 니 너처럼 예쁜 춤도 춰줄 거야.
<laughs>
만약에 잘한다면 나도 배도 부르고 기분 좋으니까 Cook cream soup, taste is coco roco.
와,
Want me your wife, but she is.
<laughs> 노래 되게 괜찮은데, 그죠?
I clean your room, it's so twinkle twinkle. Want me your wife,
완전 리듬 위주의 이제 노래죠.
Wife, I make you feel so high. I make you feel like lie.
이 리듬 자체가 되게 중독적이고 뒤에 나오는 딴딴딴 딴딴딴.
Wife, I make you feel so high. I make you feel like lie. But I don't wanna.
<laughs> 와, 약간 댄서 팀 보는 느낌이야. <laughs> 와, 여기는 아예 그냥 퍼포먼스 파트. 와, 완전 완전 신선해. 한 명씩 퇴장하고. <laughs> 와, 두 번째 full 앨범, 이번에 정규 앨범인가 보네. 와, 그니까 이게 아이들이야. 이게 아이들이야. 진짜 약간 뒤통수를 후려 맞은 느낌? 그러니까 아이들의 노래는 항상 예측이 불가능해. 어떤 스타일의 노래가 나올지 도저히 모르는데, 그래서 항상 그런 기대감을 갖고 보잖아? 그러면은 그 기대 이상의 것을 데리고 오는 느낌? 어떻게 이런 컨셉을 할 생각을 했을까요? 이 노래의 컨셉 자체가 한 번에 와라라라 이렇게 나온 느낌이야. 기획을 할 때 보통 곡이 먼저 나오면 곡에 맞춰서 컨셉이 나오거나 뮤비 컨셉이 나오거나 이런 식으로 이제 가거나, 아니면은 의상 컨셉이나 뭐 비주얼 컨셉이 먼저 나오고 노래가 거기에 맞춰서 나오고 이런 게 있을 텐데, 이 노래는 그냥 한 번에 와라라라 쏟아진 느낌? 아이디어가? 이것도 전소연이 했나? 와, 진짜 너무 천재적이야. 아니, 호들갑을 안 떨래 안 떨 수가 없어, 이건 진짜.